시월 팔일 십오 점 육 패치로 나오는 이번 신점프의 주인공은 바로 해방된 T1 파이크. 대상역 오리아나의 뒤를 이은 두 번째 T1 전설이 바로 살펴보겠습니다. 와, 입장부터 그냥 말이 안 되네. 와, 씨. 이건 처형이 아니라 말살 수준인데? 다음으로 감정 표현입니다. 아, 협곡배는 아니네. 오, 큐. 오, 표식. 크, 이거 것도 깔끔한데? 아, 여태까지 차원문 하나도 안 샀는데 이건 좀 마렵네. 리뷰. 개인적으로 해방이들 중에서는 외형이 역대급으로 잘 뽑힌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. 별점. 우승기념 스킨이라 그런지 확실히 신경쓰고 만든 것이 느껴집니다. 감정 표현은 조금 아쉽지만 처형 모션을 잘 뽑아서 많이 사랑받을 것 같습니다. 별점 오 점 만점에 사 점 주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완.